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 오늘은 작년 가을에 방문했던 평택역 힐스테이트 파밀리에, 어, 오늘 좀 날씨가 덥네요. 평택시 비정동 육삼이 다시 사 번지 일대에 지하 오 층, 지상 사십오 층 네 개 동 구백구십육 세대로 지어질 예정이고요. 토지는 지금 보시다시피 구십육 퍼센트 이상 매입이 완료가 됐고요. 백 퍼센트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이 사 퍼센트 지주들하고 협의가 거의 다 됐고요. 평택역까지는 도보로 삼 분, 지제역 이용 수서역까지 이십 분이면 갈 수 있고요. 보시다시피 삼성역 고덕지구 있죠. 이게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아파트 가격 요즘 출퇴근이 가능합니다. 십오 분에서 이십 분이면은 이 고덕 그리고 뭐 동탄 다 가능한 곳이, 한 곳으로, 그리고 초등학교가 이제 성동초등학교를 배정을 받는데 도보로 오 분 거리에 있고요. 이 주변이 또, 어, 평택여중 사거리에 형성되어 있거든요. 학원이. 그래서 사교육에 대한 걱정도 크게 하실 필요 없습니다. 보시면 이 지도를 보면은 초중고가 다 인접해 있고요. 학원가도 바로 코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린 자녀분을 두신 저희 시청자분들 한번 적극 검토해 보시고요. 이 사십오 층 초고층입니다. 지하가 오 층까지였나? 예. 그래서 주차 대수도 가구당 일 점 오 대 정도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상당히 주차하는데도 편리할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작년 가을에 왔을 때보다 좀 진행이 좀 많이 된 것 같더라고요. 현장 이제 동영상을 보시면은. 그리고 제가 오늘 추가로 이제 말씀드릴 거는 지역주택조합 아파트 가입 시, 어, 사기 안 당하는 법에 대해서 이제 간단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 그대로 이제 덤벼들고 사기를 친다면은 당할 방법이 없어요. 하지만 최근에 주택법이 계속 강화가 돼서 진짜 어중간한 예전처럼 이제 나쁜 업무대행사와 조합은 거의 이제 청소가 되고 있어요. 최근에 지역주택조합 아파트들 성공률 상당히 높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얘기하죠. 저희 이제 방송에 이제 댓글 올려, 나쁜 댓글 올려주시는 분들도 있고 전화로 저한테 항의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저번에도 이 방송, 이 평택역 힐스테이트 파밀리에 얘기하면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정 아니신 분은 시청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왜 시청을 하십니까? 제가 말씀, 일반 아파트에 청약에 당첨되기 정말 하늘의 별 따기예요. 특히 이 서울 수도권에서는요. 특히 서울 목 좋은 데는 수천 대 일이에요. 뭐 최근에 뭐 미달됐다고 하지만 그 입지를 한번 보세요. 서울에서도 외곽, 그리고 보면 세대수도 얼마 안 되는데 가격 또한 뭐 십삼억, 십사억씩 하니 이게 미달이 될 수밖에 없죠. 뭐 강북구 쪽에 이제 좀 제가 비, 비하하는 발언 같은데 이 번동이나 이런 동네에 큰 건설사도 아니고 소규모 건설사에서 그 삼십사 평 이하 주택을 십삼억, 십사억에 분양을 하면 이게 된다고 보십니까? 그런데 말고요. 일반적으로 일반 아파트 청약하기 당첨되기 진짜 하늘의 별 따기예요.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해결책도 없어요. 저한테 반론하시는 분들, 저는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제 방송 구독자분들이 아실 거예요. 제가 지주택으로 제가 신혼을 살려면 이제 그때 시작을 했죠. 제가 서른한 살 때 지주택에 못 모르고 가입을 했어요. 그 당시 어, 일억 육천팔백에 이제 동대문에 있는 지역주택조합 아파트 가입을 해서 이 년 반 만에 입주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걸 기점으로 이제 어떻게 보면은 나쁘, 나쁘겠죠. 그래서 그 담보대출을 이용을 해서 제가 사업을 시작해서 큰 돈을 벌, 벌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나서 아, 지주택은 이렇게 잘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다가 이천십칠 년인가 십팔 년인가 보라, 어, 신대방 삼거리에 보람의 자이 입주했죠. 작년에. 제가 그것만 보면은 피눈물이 나요. 그 당시에 제가 좀 가입했다가 사업 승인 한 얼마 앞두고 제가, 어, 가입을 이제 탈퇴를 했어요. 막 주위에 요즘 지주택은 안 좋다라고 해서 저도 좀 그때 자금 여력이 갑자기 좀 부족하고 하도 주위에서 그러다 보니까는 저도 흔들렸던 거죠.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제가 이 지주택은 좀 뚝심이 있고 좀 흔들림이 없, 없는 분이 가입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돈, 자금 여력이 있어야 돼요. 특히나 뭐 대출을 받아서 지주택을 가입을 하겠다는 생각은 버리시고요. 사회초년생분들, 신혼부부들은 될 수 있으면은 전 지주택을 권하지 않습니다. 여러 번 얘기를 해요. 가입을 하시려면은 최소한 토지가 팔, 구십 퍼센트 이상 된 곳. 근데 그거에 사실 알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저희 방송을 구독 시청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적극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될 곳 같은 곳만 제가 방송에 내보내고 있고요. 요즘은 이제 안 될 곳도 내보냈다가, 어, 이곳은 하지 말라고 했다가 그 업무대행사나 조합 측에서 고소한다는 욕도 상당히 많이 받았고, 그럼 제가 고소를 해라 그런 얘기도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저도 사람인지라 거기에서 일하시는 상담사분들도 있고 해서 그냥 방송을 중지한 것도 사실 여러 편이 돼요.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갑자기 방송인 사라진 거.
그러니까 지주택티비는 지주택에 아예 관심 없는 분들은 보지 않으셔도 됩니다. 근데 지주택으로 서울 소재나 경기 소재 새 아파트를 입주하고 싶은 분들 진짜 많습니다. 일반 분양으로 저, 도무지 당첨이 안 되는데 그렇다고 피를 수억씩 주고 들어갈 수도 없잖아요. 물론 지주택도 그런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종종 최근에 보면은 어, 지주택도 어, 보면 추가 분담금 해서 어, 상도동의 어느 지주택 같은 경우 뭐 가입비보다 거의 똑같은 수준으로 나온 금액도 있는데 그래도 일반 분양 아파트보다 훨씬 저렴해요. 그래서 제가 계속 가지고 가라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상도동의 또 S 또 지주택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파트 청약이 당첨을 그 지역에 그 바로 역세권이거든요. 초역세권. 당첨될 수 있습니까? 안 돼요. 로또 복권보다 저 더 당첨되기 힘들어요. 물론 업무대행사 조합, 조합도 문제예요. 좀 심각하게. 그걸 사전에 미리 좀 얘기를 해주셨어야 되는데 바로 사업승이 떨어지자마자 총회 열어서 안 되시는 분들은 안 돼, 현금 뭐 수억 원씩 추가 분담금 얘기하면은 그거를 내실 조합원들이 몇 분이나 되겠습니까? 그래서 좀 답답한 부분도 있고, 이제 제가 지주택, 나쁜 지주택은 얘기하겠습니다. 일단 필증을 어, 이천이십 년 칠이사 주택법 적용 전에 받아놓고 그 이후에 이제 어, 어, 홍보관을 오픈하고 나서 아주 작은 글씨로 칠이사, 칠이사 주택법 적용 받는 것처럼 한 조합들이 최근에 여러 개 이제 생겼었고 작년에 특히 많았었습니다. 그런 데는 특히 가입하시면 안 돼요. 특히 그러니까 홍보관이 검은색 정장 입으신 분들이 많고 뭐 이쁜 도우미들이 많은 곳은 절대 가셔서 가시면 안 돼요. 유니트가 아무리 화려하다고 해도 가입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주택은 홍보관이 좀 낡은 곳을 가셔야 돼요. 그런 곳이 훨씬 더 여러분들한테 유리합니다. 그 두 번째, 토지 확보를 얘기하는데 토지 매입 비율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상담사분들이 진실되게 얘기하시는 분들 요즘 많아요. 그리고 어, 칠이사 주택법 적용 안 받는 지주택 현장도 요즘 한 달 안에 해지하면 업무대행비 포함해서 모두 다 어, 드리더라고요. 다 거의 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주택이 무조건 나쁘지는 않습니다. 물론 아까처럼 이 사기 안 당하려고 하면은 일단 현장에 가서 그 주민들 최소한 두 분, 두 분 정도 미팅을 해보시고, 그리고 관할 지자체에 확인하시는 게 가장 빠르고, 그것도 하기 싫다면 저희 지주택TV 공일공 육삼일육 사공오사로 문의해 주시면은 제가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해주시면 안 돼요. 제가 참 힘들더라고요. 이거 댓글 달다가 상담사분들이나 이 업무대행사 쪽 관련자분들도 저희 시청자분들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되고, 지주분들도 한 삼십, 사십 퍼센트 정도 되고, 그리고 또 가입 희망하고자 하신 분들도 한 삼십, 사십 퍼센트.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이 다, 어, 다 관련자, 관련이 아닌 분들 이렇게 해서 다 섞여 있다 보니까 제가 댓글 한번 잘못 썼다가는 큰일 나겠더라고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상담은 문자나 전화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입 상담은 공일공 육삼일육 사공오사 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